예, 이종근 실장이 주목하는 지역구 10개 지역구 10명의 후보.
네. 네. 네.
예, 첫 번째는요.
아, 저는 벨트를 좋아합니다.
아.
허리띠. 허리띠가 지금 좋아야 돼요. 허리띠 좋은 겁니다.
<laughs> 허리띠 좀 보여주세요.
예.
이거 내 거보다 훨씬 좋네.
<laughs> 허리띠가 중요합니다. 이번 선거에서도 벨트가 중요합니다.
예.
3개 벨트를 갖고 왔습니다.
네네.
한강 벨트, 낙동강 벨트, 반도체 벨트.
음.
왜 이 세 가지가 중요하냐? 우리를 앞으로 먹여 살리고 또 우리를 앞으로 정말 나의 자산을 불릴 수 있는, 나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그런 판단을 해주실 지금 유권자들이 분포해 있는 곳이기 때문이고요.
네.
일단 한강벨트부터 말씀드리면 마용성입니다.
네.
마용성. 왜 부동산 면에 맨날 나오잖아요.
마용성. 음.
마용성, 노도강 그러는데 마용성을 지켜야 됩니다.
음.
마용성의 첫 번째 조정훈 후보를 저는 무조건 추천합니다.
예.
조정훈 후보는 우리나라의 보기 드물게 글로벌 경제통이에요.
그건 맞아요.
예예.
맞아요. 예.
저는
세계은행에서 근무했던가?
그렇죠.
예.
세계은행에서 근무를 했는데 재밌는 게 있어요.
음. 어.
이 조정훈 후보는 실패의 아이콘입니다.
음. 실패의 아이콘?
예.
예.
대학을 서울대 나왔거든요.
음.
서울대 나왔는데 두 번 떨어졌어요. 아, 재수해서 들어갔어요.
음. 어.
대학원도 서울대에서 나왔는데 두 번 떨어졌어요. 그리고 하버드 이제 로스쿨, 그렇죠.
어떻게 대학원을 떨어지지?
하버드 케네디 스쿨 갔다가 세계은행 들어갔는데 두 번 떨어졌어요.
<laughs> 케네디 스쿨. 어. 어. 어.
근데 저는 왜 이렇게 떨어진 걸 말씀드리냐?
음.
집요하게 자기의 꿈을 이뤄나간 사람이에요.
어허, 그래요.
예. 내가 세계은행 가겠다. 아, 이게 영 프로페셔널 뭐 코스라고 해서 300대 1의 경쟁을 뚫은 거예요.
음.
그리고 이 사람이 제3세계 뭐 코소보라든지 우즈베키스탄이라든지 팔레스타인이라든지 특히 이런 곳에서 많이 근무를 했는데 팔레스타인에 있을 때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그 당시에 세계은행의 지점에서 차석이었대요.
음. 아하. 음.
저기가 레벨이 그래갖고 직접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협상을 중재한 적도 있고 정말 글로벌한 어떤 그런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혹은 뭐 재정이라든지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전문가 중에 전문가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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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발 좀 전문가들 좀 뽑아주세요. 가서 최루탄 빵빵 터뜨리고 국방이 들어가갖고 기밀 빼내갖고 북한의 김정은한테 줄 사람들 말고 정말 제대로 일할 사람을 뽑아달라.
음. 그래요, 그래요. 조정훈.
네네, 그렇습니다.
아주 스마트한 사람. 예, 그래요.
그렇죠.
그다음에 권영세.
두 번째는 권영세입니다. 용산 지켜주십시오.
예.
용산 지켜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네네.
지금 용산을 완전히 몇 번을 찾아가는지 몰라요. 이재명이. 용산 그리고 뭐 거기 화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왜?
아하, 예.
대통령실을 좌지우지하고 대통령을 사실 괴롭히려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뭐 제가 설명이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권영세는. 어쨌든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런 것도 투자해야 되잖아요.
네.
아이고 다음에 이 국회를 누가 이끌까? 국회의장이 누가 될까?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왜냐하면 저 아미고 여러분들 아시죠? 국회의장에 따라서 개판이 되느냐, 국회가 제대로 일하느냐가 결정이 됩니다.
음.
물론 여기에 전제가 일당이 돼야 되는 것이고 저는 일당이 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일당이 된다면 권영세 의원 정도가 5선이 될 겁니다.
네, 네. 음.
예, 그러면 뭐 국회의장이라든지 또 서울시장이라든지 앞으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사람입니다.
음. 네, 네. 음.
권영세를 지켜주십시오.
그래요.
마지막으로, 아니 마용성에서는 마지막입니다.
아, 마용성, 성동.
<laughs> 예, 갑자기 놀라셨죠?
음.
마용성에서는 마지막입니다.
아니, 빨리 나가는 줄 알고 좋아했는데. <laughs>
<laughs> 아니 저 말고 또 15분이나 남았습니다. 버텨야지. 자, 윤희숙, 아유 당연하죠. 윤희숙은 해줘야죠.
예.
그런데 왜 더 그러냐? 전현희 때문입니다. 전현희 같은 사람을 어떻게 지금 또다시 국회로 내보냅니까? 전현희 아시죠?
음. 음.
권익위에서 온갖 정말 그 이 정파적 그 이 편을 들었잖아요.
네. 그래요. 예.
추미애 아들을 딱 뜨니까 아유 법무장관이나 이해충돌 아니에요. 그런데 뭐 한동훈 얘기 나오니까 아유 딸은 이해충돌입니다.
음.
아 거꾸로구나.
음.
추미애는 이해충돌이 아니다.
리 아니다.
맞아요.
어.
한동훈은 이해충돌이다 하면서 뭐 이렇게 배제를 하고 했던 뭐 더 설명이 필요 없죠.
음. 음.
전현희의 이 상황은.
예, 그래요. 그래요.
네.
이 윤희숙이 이 중구 성동갑에서 예.
네.
지금 조금 고전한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예, 좀 네.
꼭 해주세요. 윤희숙의 별명이 뭔지 아세요? 포퓰리즘 파이터.
포퓰리즘 파이터.
예, 예. 포퓰리즘과는 정말 전쟁을 벌일 수 있는 사람입니다.
개항을 해 보냈어도 괜찮은데 윤희숙.
아, 괜찮죠. 정말 그러니까 이슈를 만들어낼 줄 알고 제대로 싸울 겁니다. 특히나 계양을 주민들은 환영할 수도 있어요. 물론 원희룡 장관도 아주 능력 있는 사람이지만 정말 파이팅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네. 그래요.
네.
자, 마용성 한강벨트.
네네.
자, 다음 벨트가 어디예요?
낙동강 벨트죠.
낙동강벨트. 예.
낙동강 벨트는 무조건 이번에 9석 다 얻길 바랍니다.
네. 어.
5대4로 지금 물론 부산 경남 전체에서는 국민의힘이 앞섰지만 그러나 낙동강 벨트만 딱 떨어뜨려 보면 5대4로 졌어요.
음.
5석을 지금 민주당이 갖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리고 또 민주당이 자랑하는 게 있어요. 4석을 졌지만 4석 다 40% 넘겼다.
음.
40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진 쪽에서 40% 넘겼다.
예. 예.
이건 다음번에 승리할 수 있다 하면서 지금 뭐 낙동강 벨트를 어마어마하게 누비고 다닙니다.
네. 음.
누가?
네, 네.
문재인이가 오늘 또 어저께 또 헛소리를 했죠.
음.
내가 뭐 70평생 이렇게 못하는 대통령 처음 봤다고. 너야 너. 당신이라고. 내가 나도 60평생을 살았지만 내가 당신 같은 사람 처음 봤어요. 아니 파란 잠바 입고 지금 누비고 다니면서 그런 헛소리를 삐약삐약 할 때입니까? 지금 왜?
네.
저기 해야 돼요. 스쿼트 같은 거 연습해야 돼요.
음. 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감옥 가실 거잖아.
아, 조국이가 그거 한다 그러더라고.
조국한테 배워야지.
어, 어, 어,
조국하고 둘이서 부산에서 그 연습하면 돼요.
음, 음,
공원에서 공원에, 용두산 공원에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그래서 낙동강 굉장히 중요합니다. 양산 중요해요.
예.
양산을 만약에 김태호 후보가 갖고 온다면 그러면 정말 이 문재인 양산이 좀 조용해질 수 있고 평산책방 문 닫을 수 있고요.
네.
저 평산책방 문 닫는 거 바랍니다.
그렇지, 그렇지.
왜? 거기에 있는 책방이 돼야 돼요. 양산 일대 김해 일대 동네 책방이 돼야죠.
그렇지. 예, 동네 책방이 돼야지. 예.
이 셀럽들이 아이고 네, 김태호 대 김두관입니다.
잠깐만. 예.
아, 무슨 말씀드리다가 갑자기 아니요.
아, 미안해요.
아, 양산.
양산.
셀럽들이요.
예.
문화 뭐 저기 한다고 문화 사업 한다고 책방들을 만들어요.
네. 예.
그런데 어떻게 만드는지 아십니까? 나는 시집만 팔아요. 나는 이쪽 그런 역사책만 팔아요. 이렇게 해요. 왜? 동네 책방들을 살리기 위해서 공생하려고.
네.
근데 이자는 뭡니까? 맨날 뭐 저기 뭐야 뭐 책팔이 뭐 이 책 저 책 올리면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김태호가 돼야 된다. 왜? 양산. 조용한 양산. 양산을 위해서. 양산 주민들을 위해서.
예.
예.
벨트라고 하는 게 이렇게 하나로 엮여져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벨트에 제일 중요한 핵심 고리가 있어요.
네네.
제가 보기에 이번 선거에서 핵심 고리는 양산을이야.
네. 양산을이요.
예.
맞습니다.
김태호가 이기느냐 안 이기느냐가 그 지역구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낙동강 벨트 전체에 영향을 줘요.
네네. 아, 그럼요. 그리고 부산 경남 전체에 영향을 주고 그리고 그야말로 민주당의 고리를 하나 끊어버리는 거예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낙동강 벨트의 한 석이 그러니까 다른 그 민주당의 다른 지역, 예를 들어 호남의 한 5석에 버금가는 거거든요.
네. 그래요. 자, 김태호 대 김두관입니다. 자, 다음으로 가죠.
네, 그 다음에는 남구입니다. 부산 남구. 부산 남구도 사실상 낙동강 벨트에서 굉장히 중요한 곳 중에 하나지요.
네.
이번에 저는 박수영 추천합니다. 정말 말할 것도 없는데 저 오늘 왜 이렇게
여긴 남구 갑을이 합쳐져 가지고, 그래서 이 선거 양상을 사실 예측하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좀 어려워졌어요.
예.
솔직히 말씀드려요.
네.
뭐 그래서 저 오늘 자꾸 하버드 얘기만 해서 좀 그러네. 이 후보 박수영도 하버드를 좋아하진 않지만 어쨌든 <laughs> 뭐 저는 하버드 얘기를 왜 하냐면 이겁니다.
하버드를 좋아하시나 보지? 예. 예.
아, 제발 능력 있고 아니 뭐 하버드라는 게 꼭 능력을 담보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수는 뭡니까?
네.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네, 예.
그런 사람들을 뽑으라 이겁니다. 지금 아까 조정훈, 그다음에 권영세, 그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박수영 공통점이 하버드 나왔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리고 하버드 이 박수영은 어쨌든 김문수, 남경필이 참 중용했던 행시 출신 사람인데 참 사람이 괜찮아요.
네.
제가 보증합니다. 그리고 능력 있고요. 목소리는 크지 않지만 그래도 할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알려져 있고 저는 이제 뭐 여러 정치인 혹은 또 여러 그 학자들 중에 박세일 교수를 존경하거든요.
그래요. 예.
네네. 근데 박세일 교수의 또 애제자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요. 자, 박수영, 그 다음으로는요.
그 다음은 이성권입니다. 부산 사하갑.
이성권, 예. 네.
아까 양산은 누구, 양산을은 왜 제가 권하냐면 문재인의 오른팔을 끊자, 팔을 끊자 이거거든요.
네. 음, 음, 음,
양산으로. 부산 사하갑은 노무현의 왼팔을 끊자라는 의미입니다.
음,
이정권 대 최인호.
네.
최인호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뭐 소설가 이름 같지만 노무현의 비서 출신입니다.
음,
비서관 출신이고 부산대 총학생회장 출신인데 알려지지 않은 게 하나 있어요.
음. 그래요. 예. 음,
이번에 한총련 두 정말 그 이 아주 아주 최악의 두 사람을 우리가 탈락시켰잖아요.
예. 예.
그거 이재명이 울며 겨자 먹기로 탈락시켰습니다. 사실은 고성국TV 같이 여기서 계속 어떤 거였죠?
음,
프락치 사건으로 젊은 청년을 고문을 해서 때려 죽인 사건.
음,
두 사람 다 거기에 연루된 사람들이잖아요.
예. 네, 네. 맞아요.
당시에 한총련, 남총련 의장, 한총련 의장 이 두 자를 지금 떨어뜨렸는데 최인호가 안 알려진 사건이 바로 그런 사건입니다.
예, 예, 예. 어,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아, 예.
부산에서 바로 자기가 그 부울경 무슨 이 의장이었는데 1989년에 선정국장 자기와 함께 일하던 부산 부울총학생 협의회 선정국장 김모모 씨를 구타 감금하면서 프락치 자백을 강요해서 당시 특수공무집행 방해치상 혐의로 입건돼갖고 2년형의 실형을 받은 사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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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이건 전혀 알려지지 않은 사건이죠.
네. 음.
그런 사람이 지금 재선을 하고 여기 부산 사하갑에서 또다시 나와서 표를 구걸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 이성권이 워낙 일을 잘해요.
아이고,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성권이 워낙 일을 잘합니다. 예, 그래서 낙동강 벨트가 지금 사하갑이잖아요.
네네.
예, 사하갑 지역이 할 일이 많아요.
아, 그렇죠.
예, 왜냐하면 부산이 그동안은 수영하고 해운대, 그러니까 동쪽 지역이 정말 상전벽해 발전을 주도했거든요.
예, 예. 동쪽, 부산 동쪽. 네. 와, 서울보다 높은 빌딩들이 뭐 어마어마하고요.
그럼요. 그 센텀시티 쪽을 보면요.
네네, 네.
예. 근데 이제 사실은 부산의 미래는 서쪽에 있다 그래요.
그렇죠.
서쪽이 굉장히 광활하거든.
네네.
그게 낙동강 하구 쪽이랑 그 태평양이랑 연이어져 있고, 거기에 바로 가덕도 신항, 그 다음에 신공항가 신항이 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신공항, 예. 예. 네네.
이제 서쪽이 미래의 땅인데 그 서쪽이 바로 사하예요.
음.
예. 그러니까 이 이성권 조경태가 맡고 있는 낙동강 최하류의 사하갑 사하을 이 지역이 앞으로 정말 부산의 미래 이거를 해낼 수 있는 사람이에요.
네. 음.
이성권이 박형준 시장 밑에서 경제부 시장 하면서 또 국회의원도 이미 했고 그러니까 다양한 경험을 갖고 있어서 그래서 이성권은 이번에 꼭 국회 진출시켜야 한다.
네네. 그렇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반도체 벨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반도체 벨트.
이번에 반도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데 한강벨트와 낙동벨트 이게 강을 중심으로 해서 문명이 일어나잖아요.
예. 네, 네. 음. 음.
강에 좀 묻히긴 했지만 반도체 벨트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그래서 세 곳을 갖고 왔는데 특히나 화성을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네. 음.
안타깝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야, 공영운 후보 같은 사람을 지금 뭐 여론조사가 앞선다 이런 식의 지금 기사들이 나와요. 말이 됩니까? 아니 민주당이 지금까지 이재명이라는 자가 뭐라고 했냐면 제가 열받아서 저 팔 걷습니다.
예. 예.
이 윤 대통령이 저 정책을 하나 발표를 해요. 저출산 대책인데 부부가 신혼부부한테 왜 증여 있잖아요.
네, 예. 음.
지금 한 사람이 5천만 원이잖아요.
네, 네. 어.
그런데 신혼부부는 앞에 1년 뒤에 1년 해갖고 결혼한 시점에서 1억 5천만 원씩 증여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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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억 5천만 원. 근데 이재명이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그게 이제 합쳐 3억이지만 개인은 한 사람한테 1억 5천씩이잖아요.
음. 예.
그런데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이 나라에 말이야 1억 5천이라는 큰 돈을 그냥 증여한다는 건 초부자 감세다. 이런 아니 근데 공영운이라는 자는 뭡니까? 현대 저기 뭐야 그 저 기자 출신 문화일보 기자 출신에다가 저 대관 업무 홍보 업무를 하던 사람이 현대 CEO까지 됐어요.
대관 업무.
이건 뭐예요?
어허.
정보 빠꼼이란 얘기야.
어허, 그렇지.
정보는 완전히 자기가 쥐어튼다는 얘기예요.
어허, 예.
왜냐하면 대관 업무나 홍보 업무가 정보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런데 현대제철이라고 현대자동차의 계열사가 지금 성수 아실 분 아시지만 응봉산 밑으로 내려다보면 강이 쫙 펼쳐지고 거기에 레미콘이 있었어요.
음. 음, 음, 음. 예.
거기 옮기는 걸 현대제철이 갖고 있잖아요. 그 땅을. 그러니까 레미콘 언제 옮기는지 다 알잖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걸 그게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발표되기 하루 전날 아들한테
하루 전에. 그것도 그 군대에 있는 군인 아들한테.
저녁 선물로 수십억의 재산을 남겨주는데 1억 5천도 안 된다는 이재명 말이야. 몇십억 원씩 그 아들한테 초초초초 부자가 그 저기 뭐야 넘겨주는데 그런 후보를 지금 적격이라고 내밀면서 이 단돈 1억 5천을 무슨 초부자 감세라고 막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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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말이 됩니까? 예, 흥분했어요.
흥분할 만하죠.
예.
근데 여기에 저기 한정민이하고 공영운이하고 이준석이 나가죠.
아, 뭐 이준석 언급할 이유가 있나요? 사라진 인물을?
아, 그건, 여기서도 안 나와?
예, 이게 마사중이 되겠죠? 마사중. 그러니까 예, 마삼중. 그러니까 그 마이너스 4, 4번 떨어진 중진, 자칭 중진. 아무튼 뭐 이준석은 사라지고 한정민 정말 괜찮은 친구더라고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 어, 어.
인터뷰 하셨어요?
음, 한정민 전화 인터뷰 했었죠.
고티비에서?
예.
저도 저 인터뷰하는 거 봤어요. 뭐 저 여기서도 그렇고 다른 TV에서도 그렇고 아주 똑부러진 친구예요.
음, 음, 어,
그냥 단순히 삼성 저기 전자에 다닌다가 아니라 이 화성에서 제대로 정말 청년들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보겠다라고 사회적 기업을 일찍이 만들었더라고요.
음,
그리고 아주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똑부러지는 친구입니다. 정말.
그래요.
네네.
한정민에 대해서는 뭐 좀 평들이 좋더라고.
아주 좋아요.
자, 반도체 벨트의 다른 지역 갑니다.
자, 정우성. 아이고, 영화배우 생각하실 텐데,
그 정우성 그거 표 찍으면 안 되잖아.
아니요. 그 영화 배우 말고요.
어,
진짜 그 정우성보다 진짜 생각 바르고 정말 능력 있는 친구 하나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응, 어, 아, 그래요.
잘 안 알려졌어요. 정우성 포항공대 교수가 이번에 평택을의 국민의힘 후보로 나옵니다.
음,
이 정책과 관련해서는 당에서 굉장히 많은 일을 했더만요. 뭐 과학기술 자문위원도 하고.
예,
그런데 사실은 개인적인 인연이 있습니다. 아, 사적인 인연을 왜 얘기하냐? 인연이 있습니다.
음,
대학생이었어요. 이 친구를 만난 게.
어, 어,
카이스트 교수, 카이스트 학생이었어요. 물리학과.
네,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대학생 기자들을 통솔하는 그런 직책을 맡았거든요.
음,
그래서 같이 외국도 나가고 제가 통솔하고.
음,
그런데 정말 진지하고 정말 이 똑부러진 친구였어요.
어, 아, 그래요?
대학생 때.
우리 이종근 실장 제자?
제자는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저 기자 시절에 대학생 기자를 통솔했다 이거죠.
어, 어, 글쎄, 글쎄, 어, 어, 어. 그 멘토시네.
그런데 카이스트, 그렇죠. 카이스트 물리학과 교수 저한테 수개월 전에 전화 와서 아유, 저 국장님 하면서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아, 네, 네, 9시 반 괜찮습니다.
음. 지금 내 9시 반인데 괜찮으세요?
정우성만큼은 여러분 제가 보장합니다. 아주 진짜 괜찮은 학생입니다.
아니, 잠깐만. 그러면 제가 아직 정우성은 만난 적이 없는데 지금 방송 나가셔서 우리 정우성 전화번호하고 연결을 좀 시켜주세요.
예, 예. 네네. 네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목요일 날 경기 남부 한번 돌아올 생각이거든요.
네. 그러시군요.
예, 가는 김에 저 정우성 후보도 잠깐 보면 좋을 것 같으네요.
예, 예. 아유, 정말 괜찮은 사람이라고.
예, 예, 그렇게 연결 좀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예, 연결. 아, 그 다음에, 용인 정입니다.
어, 어, 예.
강철호 대 이언주인데, 이언주, 뭐 말할 필요도 없고, 강철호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우리나라의 로봇의 정말 전문가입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음, 음, 음.
우리나라 로봇 산업협회 회장이고요.
어, 어, 어.
원래 이제 이 사람이 현대중공업맨이에요.
음, 어, 아, 정몽준.
정몽준 아시죠? 갑자기 등장을 했어요, 이번에.
음,
아, 뭐 다른 지역에 뭐 당으로서 한 건 아니고 워낙에 인연이 있어서 현대중공업맨이잖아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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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정몽준이 나왔어요.
예, 예, 예. 이게 푸단대 석사를 아까 박사 학위를 갖고 있어서 이쪽 현대중공업의 중국 쪽 일을 다 담당을 했고, 그리고 그 다음에 현대로보틱스라든지 현대 쪽에 마지막에는 로봇과 관련해서 일을 하다가 지금 영입이 됐습니다.
하하. 그렇구나. 음, 음,
그런데 제가 이쪽 그 로봇 산업계에서 물어봤더니 정말 우리나라에 손꼽는 로봇 전문 경영가래요.
음. 아하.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분이 이 양반이 뭘 하려고 하냐면 산업용 로봇 분야는 우리나라가 그래도 굉장히 앞서 있는데 서비스 로봇 분야 그리고 실생활 로봇 분야는 미래 먹거리다.
음. 알겠어요.
그걸 한번 여기서 제대로 구현해 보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 우리 강철호 후보도 만나러 가야 되겠네. 예, 목요일 날. 예, 연결해 주세요.
진짜 괜찮은 후보입니다.
예, 연결해 주세요.
네네.
자, 마지막으로 한 분.
자, 이건 무조건입니다. 세종시 갑 이영선 공천 취소된 곳입니다. 근데 류제화 후보입니다.
네.
김종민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정말 최악이냐면 그렇게 지금 이재명을 욕하고 이재명을 비판하다가 지금 이영선이 딱 나가자마자 아이고 저기 김어준이 또 너의 죄를 사하노라 데리고 와갖고 자 레드선 이 사람이 지금까지 이재명 욕한 거 다 잊어먹어, 이 사람한테 줘야 돼 하고 이제 뭐 방송에 출연시킵니다.
네. 음. 음. 음.
그랬더니 아이고 나 좀 봐주세요 하고 옷 색깔도 잠바도 바꿔 입고 지금 읍소를 하고 다닙니다. 네,
아이고 참. 저게 저 안희정이 똘마니였지.
그렇지요.
예.
네,
그러니까 안희정이가 망하는 거야.
예,
<laughs> 자, 우리 이종근 실장과 함께 이종근 실장이 주목하는 10개 선거구의 10명의 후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